그냥 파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고추도 좀
선생님 뭔데?
돼지 껍데기가 다 넣고
넣고 파도 넣고 파도 좀 길쭉길쭉하게 넣는 게 좋지.
이게 너무
근데 지금 그런 파가 없잖아. 없으니까 그냥 좀 두툼두툼하게
엄마도 잘라보실래요?
두툼두툼하게.
김치 또 있다.
아,
다 잘랐네. 뭐 금방 하네.
잘라주세요, 같이.
음, 잘 자르네.
고추.
아, 그냥 뭐 이거는 안 찍어도 괜찮아.
오늘 털이 있는데요?
네. 고 털은 잘라 네가 끝으로.
너무 많은데요?
그러면 괜찮아.
뭐 털?
응.
음, 그런 건 괜찮아. 조금. 음, 괜찮아 그런 건. 근데 거긴 깨끗하게 나온 거야. 너. 깨끗하게 손질해서 나왔네.
이거 먹고 니네들이 나한테 해달라고 하면 어떡해?
엄마도 해주셔야 돼요.
어?
저희가 이거 잘라야 할 테니까 엄마 양념하시고.
그래 잘라줄 거야?
네, 잘라드려야죠.
먹어보고 또 달라 그러지. 어휴.
왜 그렇게 나?
이것도 고추 들어가서 매콤하다.
우리 잠깐만 같이 하자. 하지 말라고. 아니, 하지 마, 좀, 제발.
에 빨리. 아이고. 잠깐만 나 아, 아 미안 미안.
아!
괜찮냐?
어, 괜찮아요. 저는 이런 거 같으면 엄마
잘 잘라놓은구만.
해결어.
응?
잘 잘라놓은구만. 이게 너무 크면 이렇게, 이렇게 잘라. 이렇게 조금 이만큼씩.
응.
아니 그렇게 너무 찌직은.
이거나 이거 먹고.
야 뭐 그게 좀 그게 찌그하게 자르면 어떡해.
잘했어.
자, 이거
쬐끄만.
얘 코딱지만하게 잘라버렸어요 진짜.
감사합니다.
어?
코딱지만하게 잘라.
쬐끄맣게 잘라.
아, 아, 어떡해.
쬐끔해도 괜찮아.
엄마, 안 떨어지세요?
맛만 있으면 되지.
계속 먹은 응.
아! 이거 보면서 먹으니까
이게 어떤 거야?
괜찮은데.
뭐 넣었어?
생강.
아, 누나.
생강청, 마늘.
성공한 거야.
마늘, 뭐 고추. 파처럼 이렇게 얼 비슷해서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.
그냥 어슷썰기로.
어, 어슷썰기로 큼직큼직하게 손가락 길이처럼 썰어 넣어도 더 좋아. 그럼
고춧가루. 고추 많이?
응, 조금
많이.
할 줄 알아요? 이모도가?
글쎄 모르겠어, 걔는.
됐나? 그건 뭐예요? 설탕?
음. 그냥 잘 모르겠는데.
재순이 너 일로 와. 너 이거 뭐야?
설탕, 다시다.
응, 다시 조금 넣고.
빨리 와.
다시다 한 숟가락.
니 지금 비누로 씻지 마. 잔이 있었어 이
아니 그거 내가 그거 재현 언니가 했을 수도
고추 크게.
어, 고추도
있잖아.
몰랐을 수도 있어.
그냥 크게 해서 하나씩.
여기 맨 위에 있었어. 이렇게 맨 위에 있는 거야. 방금 네가 잘랐다는 증거.
수 있지 뭐.
미림. 물려. 두 숟가락. 청양고추.
응. 청양고추
가루.
안 매워.
안 매운 거.
매콤해야지.
음.
매콤해야지 먹지.
맛있다.
이거 먹는 사람은 더 넣어도 되고, 어, 더 넣어도 돼.
아, 양파는 더 넣어도 되는구나.
양파도 하나씩 집어 먹으면 다 그냥 먹고 조금 한 다음에 좀 이따가 좀 쌈싸 먹어.
어?
이거는 아니, 이건.